맛있어요.
바삭바삭하죠.
음.
Yeah. Came at 17. Damn.
어디 가시나요? 피크닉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활맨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캠핑을 왔는데요. 캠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누룽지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건 아니고 정말 요리를 잘하시는 두 분을 저희가 이렇게 뒤에 모셔왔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요즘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캠핑에서 간단하게 누룽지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요리라니 정말 궁금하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오늘 특히 저희가 모신 분들이 요리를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로 알고 있는데,
대장금과 요리왕 비룡의 만남이랄까요?
요즘 사람들은 근데 비룡하고 대장금 잘 모를 것 같은데.
아, 그렇다면 할 말이 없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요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리하러 가시죠. <laughs>
가시죠!
네, 어떤 요리 준비하셨죠?
오늘은 튀김 누룽지를 그리고 한 번 더
네.
살짝
맛있어요.
바삭바삭
너무 맛있어 보여.
마법의 가루.
아, 네.
그냥 만들어 놓은, 네, 부셔야 돼가지고
그렇군요. 아,
뭘 보시나요?
좋은 방법입니다. 이걸 투하합니다. 여기다가
간단하다고 하셨.
안에
네.
자, 벌써 요리가 준비가 됐습니다. 착한푸드 파이터 정호철님께서 만드신 리조또입니다. 이쪽은 꼬미 요리사 이기숙님께서 만들어주신 강정입니다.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국의 누룽지가 생각나지 않는 서양적인 맛이에요.
네, 진짜 김치가 너무 먹고 싶은 그런 맛. 아, 근데 계속 땡기는 맛이에요.
네.
김치만 있었으면 진짜 최고의 요리가 되지 않았을까.
되게 감칠맛과 풍미가 엄청난 요리인 것 같습니다.
강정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강정이 무척 기대됩니다. 맛있는 것과 맛있는 것이 만나서 아주 맛있는 게 된 느낌이에요. 이건 진짜 너무너무 간단해서 우리 아이들 간식, 물놀이하고 딱 왔는데 당 충전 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필요하다.
같이 요리해주신 저희 요리사님들께서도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자기가 먹었을 때 내 마음에 드는 요리에 숟가락을 접시 위에 얹어 놓는 걸로 하죠.
넵.
괜찮죠?
네.
하나, 둘, 셋 하고 놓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정말 공정하네요. 그리고 심사평 하나 드리자면 사실 이거 너무 간단하고 너무 맛있는데 여기에 아무도 선택하지 않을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생각보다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역시 우리 고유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오랫동안, 예, 맛있어요.
네, 피땀 눈물이 한국인.
나한테 좀
근데 저는 진짜 김치 있으면 저는 이거 선택했을 건데,
그럼 난 되게 고소하고 풍미도 깊고 맛있습니다. 꼭 한번 해먹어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비주얼이 간단하게 집에 있는 하루 견과를 사용해서 만들 수도 있고, 그냥 버터와 약간 특별한 치킨 스톡이 필요한 요리지만 <laughs> 언제든지 편안하게 만들 수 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 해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가자.